여러분은 이런 모습을 한 사람을 어디선가 보셨을 겁니다. 바로 히피라고 불리는 사람들인데요. 요즘 이런 모습을 한다면 꽤나 눈총을 사겠지만 이런 히피들의 모습이 소수가 아닌 문화로 퍼지며 언론에서도 긍정적으로 다루어지던 때가 있었습니다. 시간을 돌려 천구백육십 년대의 미국으로 가봅시다. 당시의 미국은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국민들에게 사랑받던 대통령과 흑인 인권운동을 이끌던 지도자가 암살당하고 베트남 전쟁으로 청년들은 끊임없이 징집되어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끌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듯 불안한 미국 사회의 모습은 청년들에게 회의감을 주었고 결국 평화와 자유를 사랑하며 자연으로의 회귀를 주장하는 히피 문화가 탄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히피 문화는 금세 반전사상의 아이콘격으로 떠올랐고 언론에서도 조명하면서 많은 공감을 얻었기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확산시켰습니다. 히피들 하면 흔히 떠오르는 모습이 있을 텐데요. 장발과 멋대로 기른 수염, 알록달록한 옷 같은 거 말이에요. 이를 일컬어 히피룩이라고 부릅니다. 히피룩은 보통 주류 패션 규범을 거부하고 보헤미안적인 스타일을 수용하며 개성과 자유를 추구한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히피룩과 관련된 주요한 특징으로는 선명한 색상을 지닌 천연직물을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주류 소비 문화에 대한 반감과 자연과의 연관성을 강조하였고 색깔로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려는 시도지요. 꽃하면 또 히피하면 빼놓을 수 없는데요. 꽃을 상징으로 내세워 폭력과 억압에 저항하고 부드럽고 비폭력적인 자연에 대한 사랑으로 모든 것을 대체한다는 의미를 내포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히피를 보면 유독 꽃무늬의 자수를 많이 볼 수 있지요. 또 히피들의 문화는 오늘날 록 페스티벌이 전세계에서 펼쳐지는데도 일부 공헌하였습니다. 당시 젊은 히피족들이 중심이 되어 기성세대에 대한 반항정신을 음악으로 표출하였는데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도어즈, 제퍼슨 에어플레인, 그레이트풀 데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히피 문화가 절정에 달하던 천구백육십구 년 우드스톡에서 평화 반전을 모토로 페스티벌이 열리게 됩니다. 이후 축제는 저항 문화의 상징이 되며 전세계 곳곳에서 열리는 록 페스티벌의 시초라고 불리고 있지요. 하지만 히피들이 긍정적인 면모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은 정신적 해방을 위해서 마리화나나 엘에스디 같은 마약을 사용하는데요. 이 때문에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유연애라는 명목하에 집단 난교나 성폭행 같은 사건도 종종 일어났지요. 히피들은 결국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몰락을 하게 됩니다. 히피들이 몰락하게 된 사건은 크게 두 가지를 꼽습니다. 첫째는 찰스 맨슨을 대표로 한 맨슨 패밀리가 벌인 살인사건입니다. 찰스 맨슨은 가수가 되고 싶어 했기에 음반 제작자인 테리 멜처를 찾아가 음악을 발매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멜처는 처음에는 관심을 보였지만 이내 프로젝트가 무산되었고 이에 앙심을 품은 맨슨은 자신의 열렬한 추종자들을 데리고 멜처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실 멜처는 이미 이사간 지 오래였고 그곳에는 영화감독인 폴란스키와 여배우 샤론 테이트가 거주 중이었습니다. 폴란스키 감독이 영화를 찍기 위해 부재 중일 때 맨슨 패밀리가 이곳을 방문하였고 만삭인 테이트를 포함해 여러 명을 무참히 살해합니다.
이들의 범죄는 이로 그치지 않고 다음날에 약에 취해 라비앙카 부부를 살해하는 데 이르지요. 이 끔찍한 범죄는 미국 전역을 강타하는데 특히 할리우드에 잘나가는 배우였던 샤론 테이트가 만삭인 채로 살해당했다는 사실은 미국인들을 충격에 휩싸이게 했습니다. 맨슨 패밀리는 찰스 맨슨이 히피 문화의 화두인 사랑을 이용해 본인을 신격화하여 모여든 추종자들이었기에 이 사건은 히피의 이미지에 심각한 상처를 입히지요. 두 번째는 알타몬트 공연입니다. 아까 전 언급했던 우드스톡 페스티벌 후 롤링스톤즈는 그의 열기를 이어가기 위해 공연을 기획합니다. 하지만 이 기획은 공연 하루 전날에야 장소가 잡힐 정도로 엉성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공연의 경비를 갱조직인 헬스엔젤스에게 맡긴다는 지금 봐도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기행까지 벌이는데요. 결국 이게 문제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한창 공연이 진행되던 중 메러디스 헌터라는 청년이 헬스엔젤스 단원과 시비가 붙어 휘두르는 칼에 맞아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얼마 전 있었던 맨슨 패밀리의 사건과 더불어 히피의 인식을 추락시켜버리지요. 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까지를 휩쓸었던 히피의 열풍은 다소 허무하게 끝이 났는데요. 위 언급한 사건도 히피의 몰락에 큰 영향을 주었지만 무엇보다 히피가 탄생한 계기였던 베트남 전쟁이 종결하게 되어 그들의 주장은 힘을 잃게 되지요. 그리고 새롭게 들어선 닉슨 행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였는데 이는 마약으로 정신적 해방을 주장하던 히피에게 있어 치명적이었습니다. 비록 히피는 여러가지 문제점 때문에 사라지고 말았지만 그들이 남긴 문화는 아직도 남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특히 자료를 조사하며 예상치 못했던 것도 히피 문화의 영향을 받았다는 게 놀라웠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걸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상인이었습니다.